강렬한 매력. 임영웅 대 안정환의 숨막히는 대결이 신드롬을 만들다 JTBC 뭉쳐야 찬다 4달러의 엄청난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나. 저녁 공기가 서서히 식어가던 어느 토요일 서울의 한 경기장은 마치 거대한 전쟁터처럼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관중석의 함성은 천둥이 터지는 듯 울려 퍼졌고 그 폭발적인 열기의 중심에는 노래로 수많은 이들을 위로했던 가수 임영웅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의 전설 안정환이 있었습니다. 음악과 스포츠 전혀 다른 길을 걸어온 두 남자가 이제는 자존심을 걸고 하나의 푸른 잔디 위에 마주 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숨막히는 맞대결을 담은 $backslash text JTBC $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4달러 $ 별표 별표는 방송 전부터 이미 전 국민적인 화제의 중심에 올랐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대중은 꾸며진 장면이 아닌 진짜를 원했고 그날의 경기장은 진심이 엮어낸 리얼리티의 향연이었습니다. 도전자의 눈빛 임영웅 미소 뒤에 긴장감. 경기 시작 전부터 경기장의 공기는 묘하게 달아올랐습니다. 평소 수만 명의 팬 영웅시대의 절대적인 응원을 받으며 화려한 무대에 서던 임영웅은 이번만큼은 완전히 낯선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관중석의 응원은 대부분 상대팀인 안정환의 판타지올스타를 향해 쏟아졌고 임영웅은 옅은 미소를 지으며 이런 기분 정말 오랜만이네요라고 속삭였습니다. 이 한마디에 담긴 감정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늘 자신을 환호로 맞아주던 익숙한 공간이 아닌 이제는 도전자의 자리로 돌아온 그의 눈빛에는 묘한 긴장감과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경기 전날 별표 별표 returns $ backslash text FC $ 별표 별표의 회의실에서는 임영웅의 지휘 아래 치열한 작전 회의가 밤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는 선수들의 컨디션을 하나하나 점검하며 공격과 수비 라인을 조정했고 그의 수첩에는 빼곡하게 적힌 전술 노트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감독으로서의 첫 복귀전인 만큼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는 담담했지만 손끝의 긴장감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는 과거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서 느꼈던 압박감과는 또 다른 종류의 긴장감이었습니다. 마이크 대신 축구공, 조명 대신 잔디 위에 스포트라이트. 그는 또 다른 무대 위에 서 있었습니다. 반면 안정환의 표정은 여유로웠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축구의 상징이었던 그는 이제 예능에서도 완벽히 적응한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는 이번에는 복수다라고 짧고 단호한 한마디로 판타지올스타의 분위기를 장악했습니다. 그는 몸을 푸는 선수들을 지나치며 손등으로 잔디의 질감을 확인했고 그의 눈빛은 여전히 현역 시절의 포스를 품고 있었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서자 두 사람의 시선이 정면으로 맞닿았고 그 순간 관중석의 함성이 다시 한번 폭발했습니다. 예능을 넘어선 $backslash sign text A 매치 수준의 혈투 휘슬이 울리자마자 숨막히는 긴장감이 경기장의 공기를 갈랐습니다. 임영웅의 리턴즈 $backslash sign text FC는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잡으려 했습니다. 임영웅은 직접 중원으로 뛰어들며 패스를 연결했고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한 번의 터치, 한 번의 시선 교환만으로 전술이 움직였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얼굴을 잡을 때마다 가수의 미소 대신 전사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안정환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판타지오스타는 노련한 움직임으로 리턴즈 $backslash sign text FC $ 수비 라인을 흔들며 빠르고 날카로운 역습을 이어갔습니다. 양 팀은 마치 국가대표 경기처럼 숨 쉴 틈 없이 공을 주고받았습니다. 이건 예능이 아니라 거의 $backslash sign text A 아매치 수준입니다. 중계석의 해설진이 외쳤습니다. 그의 말대로였습니다. 공이 좌우로 흔들릴 때마다 관중의 시선도 함께 움직였고 슈팅이 골대를 스치면 수천 명이 동시에 탄식을 터뜨렸습니다. 한 장면 한 장면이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임영웅은 공격 기회를 잡을 때마다 상대 수비의 빈틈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으로 공을 찔러 넣었고 안정환은 그 순간마다 완벽히 대처하며 리턴즈 $backslash sign text FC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후반 중반 경기의 흐름은 잠시 리턴즈 $backslash sign text FC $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임영웅이 직접 키커로 나섰습니다. 공이 허공을 가르며 날아가자 관중은 일제히 숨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헤딩으로 연결된 볼은 아쉽게 골대를 맞고 튕겨나왔습니다. 임영웅은 잠시 허공을 바라보며 아쉬움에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상대팀 벤치에서는 역시 영웅이네라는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그의 플레이에는 음악처럼 리듬이 있었고 순간의 감정이 살아있었습니다. 휘슬이 멈춘 후 남은 진심의 기록 경기 종료 5달러분 전 선수들의 체력은 바닥났고 호흡은 거칠어졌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는 그의 시계를 비추었고 심박수가 치솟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등으로 땀을 훔치며 마지막까지 가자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 선수들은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콘서트의 앙코르 무대처럼 지친 몸을 이끌고 끝까지 달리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임영웅은 잠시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감독으로서 또 선수로서 최선을 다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반대편에서는 안정환이 미소를 지으며 다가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두 사람은 짧은 악수를 나누며 서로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관중석에서는 승패와 관계없이 모두가 한 장면의 드라마를 본 듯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날의 방송이 전파를 타자마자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4달러 달러사인 별표 별표는 단숨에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시청률은 가파르게 상승했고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sign 텍스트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실시간 반응이 폭발처럼 쏟아졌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예능이다. 대본이 아니라 인생 그 자체다. 많은 댓글이 같은 감탄을 내뱉었습니다. 화려한 자막이나 억지 웃음, 자극적인 편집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 대신 화면을 가득 채운 것은 땀방울과 숨소리 그리고 진심이었습니다. 성공 비결 세 가지, 진심과 리얼리티. 결국 이 프로그램이 엄청난 성공을 거둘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진정성 그 한 단어로 모든 것이 설명됩니다. 임영웅은 화려한 무대 의상을 벗고도 여전히 빛나는 도전자의 열망을 보여주었고 노래 대신 공을 차며 자신이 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다시 증명했습니다. 안정환은 오랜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날카로운 승부사였습니다. 웃음 뒤에서도 상대의 눈을 읽고 경기의 흐름을 꿰뚫는 그의 본능은 예능에서도 살아있었습니다. 그들의 대결은 단순히 한 편의 예능이 아니라 인간 대 인간의 진짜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울었고 웃었고 박수를 쳤습니다. 뭉쳐야 찬다 4달러의 성공에는 분명한 세 가지 비밀이 존재합니다. 첫째, 진짜 경쟁입니다. 설정 없는 승부, 계산되지 않은 리액션, 즉흥적인 감정이 만들어낸 리얼리티는 완벽히 시청자를 사로잡았습니다. 모든 장면이 진심이었고 그 진심은 방송을 넘어 감동으로 변했습니다. 둘째, 캐릭터의 드라마화였습니다. 임영웅의 성장 서사, 안정환의 자존심 그리고 두 사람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이 한 편의 영화처럼 구성되었습니다. 팬들은 노래로 위로받던 임영웅이 땀으로 감동을 전하는 순간을 보며 새로운 히어로의 탄생을 느꼈고 안정환은 다시 한번 레전드라는 이름을 증명했습니다. 마지막 셋째, 감정의 진폭입니다. 웃음에서 시작해 도전으로 이어지고 결국 눈물과 전율로 완성되는 감정의 곡선이 시청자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그 안에는 이기고 지는 단순한 결과가 아닌 인간적인 과정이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경기 후 노래든 축구든 결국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은 제 마음이 조금 더 커졌네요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날의 그라운드 위에서 울려 퍼진 휘슬 소리는 단순한 경기 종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열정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알았습니다. 진심으로 땀 흘리는 사람의 모습은 언제나 가장 아름답다는 것을. 임영웅과 안정환의 그라운드 위 대결은 경쟁을 넘어선 존중과 인정의 장이었습니다. 휘슬이 울린 후 안정환이 임영웅에게 먼저 다가와 손을 내밀며 나눈 짧은 악수는 음악과 스포츠라는 다른 영역을 넘어선 두 거장의 교감을 상징했습니다. 이 악수에는 상대의 분야에 대한 존중 그리고 도전자로서 최선을 다한 임영웅에 대한 진심 어린 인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방송 이후 두 사람은 단순한 방송 동료를 넘어 인생의 멘토와 멘티와 같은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임영웅은 안정환에게 프로 선수로서의 극한의 자기관리와 승부사 기질에 대한 조언을 구했으며 안정환은 임영웅에게서 수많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심의 힘에 대해 배웠다고 합니다. 이들의 관계는 별표 별표 경쟁을 통해 더욱 성장하는 아름다운 관계 별표 별표의 모범을 보여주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감동의 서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뭉쳐야 찬다사 방송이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 동력은 진정성이었습니다. 이 방송은 별표 별표 대본이 없는 진짜 드라마 별표 별표를 원했던 시청자들의 갈증을 완벽하게 해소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준 가수로서의 완벽주의를 벗어던진 순수한 도전자의 모습과 안정환이 보여준 예능인의 유머러스함 뒤에 숨겨진 현역 시절의 날카로운 승부욕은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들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시청자들은 자신의 일터와 일상에서도 임영웅처럼 진심으로 땀 흘려보자, 별표 별표, 안정환처럼 승부를 즐겨보자, 별표 별표는 도전 의식을 되새겼습니다. 이 방송은 성공과 실패의 결과보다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진정한 열정이 주는 아름다움을 일깨워주는 사회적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뭉쳐야 찬다사는 단순한 예능 시청률을 넘어 삶과 열정을 이야기하는 문화 현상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번 축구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철학을 한 단계 더 깊게 다졌습니다. 그는 경기 후 별표 별표 노래든 축구든 결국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이 고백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것에 기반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축구장 위에서 흘린 그의 땀방울은 무대 위에서 흘린 그의 눈물과 같은 무게를 지니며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음악과 스포츠를 결합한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활용하여 스포츠 재능 기부나 유소년 축구 발전에 기여하는 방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영웅은 이제 노래로 위로를 주는 가수를 넘어 도전과 열정을 전파하는 아이콘으로서 대한민국 문화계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안정환이 경기 후 구체적으로 나눈 대화의 내용이나 임영웅의 다음 스포츠 관련 활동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마이크와 잔디의 대결, 서사의 극대화. 임영웅 대 안정환의 맞대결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가장 큰 이유는 두 인물이 가진 상징성과 극명한 대비가 완벽한 서사를 창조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닌 별표 별표 세대와 분야를 초월한 도전과 승부의 은유, 별표 별표로 시청자에게 다가갔습니다. 1. 임영웅, 도전자로서의 재발견.
임영웅은 이미 별표 별표, 트로트 히어로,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국민가수, 별표 별표로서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대중은 그를 늘 완벽한 무대와 압도적인 환호 속에서만 봐왔습니다. 그러나 그라운드 위에서 그는 별표 별표 땀을 흘리고 실패에 좌절하며 다시 일어서는 도전자, 별표 별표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감정적 공감 유도, 관중석의 응원 대신 긴장감과 불안함을 드러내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에게 인간적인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완벽함 뒤에 숨겨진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며 그가 왜 그토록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를 또 다른 방식으로 증명했습니다. 노래처럼 축구의 리듬, 그의 플레이에서 전문가들이 별표 별표 음악처럼 리듬이 있다, 별표 별표 고 평했듯이 그의 축구는 감정의 기복과 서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가진 진심이 장르를 넘어 스포츠에까지 투영됨을 보여주었습니다. 2. 안정환. 레전드에 멈추지 않는 승부욕. 안정환은 은퇴 후 예능인으로 변신했지만 그라운드에 서자마자 승부사의 본능을 되찾았습니다. 그의 여유로운 미소 뒤에는 현역 시절의 날카로운 눈빛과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살아있었습니다. 승부의 밀도 유지. 그는 임영웅의 도전을 별표 별표 예능적 대결이 아닌 진짜 승부 별표 별표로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노련한 전술과 몸의 움직임은 경기의 밀도와 긴장감을 최고 수준으로 유지했으며 이는 시청자들이 별표 별표 거의 A매치 수준 별표 별표이라고 열광하게 만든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세대 간의 존중. 경기 후 두 사람이 나눈 짧지만 깊은 악수는 별표 별표 세대와 분야를 초월한 진정한 리스펙, 리스펙, 별표 별표를 상징했습니다. 이는 승패를 넘어선 인간 대 인간의 인정이었으며 시청자에게 가장 큰 감동을 선사한 클라이맥스였습니다. 뭉찬 성공의 법칙, 진정성이 만든 리얼리티 드라마. JTBC 뭉쳐야 찬다사의 성공은 별표 별표 대본 없는 리얼리티 별표 별표가 가진 파괴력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화려한 편집이나 억지 웃음 대신 별표 별표 진짜 땀과 진짜 마음 별표 별표를 담아낸 것이 성공의 비결이었습니다. 1. 감정의 진폭이 만든 전율. 방송은 단순한 경기 결과를 전달하는 데 집중하지 않고 선수들의 감정선을 따라갔습니다. 도전과 좌절, 골대를 맞고 튕겨나온 공을 바라보며 이를 악무는 임영웅의 눈빛. 열정과 희망, 체력이 바닥났음에도 별표 별표 마지막까지 가자, 별표 별표고 외치는 그의 목소리. 인정의 순간, 경기 종료 후 안정환과 나누는 악수.
이러한 감정의 진폭은 시청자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았고 단순한 예능 시청을 별표 별표 삶의 한 장면을 공유하는 경험 별표 별표로 변모시켰습니다. 시청자들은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땀방울과 숨소리 속에서 인간적인 본능과 열정을 읽어냈습니다. 이 인간이 주인공인 스토리텔링. 이 프로그램은 직업을 초월한 인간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무대 위의 히어로가 아닌 감독이자 선수로서 고군분투하는 임영웅과 예능인의 웃음 뒤에 승부욕을 감추지 않는 안정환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우리 모두의 이야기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임영웅이 경기 후 남긴 별표 별표 노래든 축구든 결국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은 제 마음이 조금 더 커졌네요. 별표 별표라는 말은 이 방송의 주제를 완벽하게 요약합니다. 직업과 나이, 분야를 초월한 인간적인 도전과 열정이야말로 이 프로그램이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이유입니다. 임영웅과 안정환의 맞대결이 남긴 진정성과 서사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임영웅의 향후 음악 활동과 콘서트 무대 구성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아티스트 전략 관점에서 더 분석해볼까요? 아니면 두 사람의 대결을 기점으로 JTBC 뭉쳐야 찬다 시리즈가 예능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지위를 얻게 되었는지 방송 산업 관점에서 다뤄볼까요? 임영웅 vs 안정환, 경계를 허문 진심의 리얼리티 분석. 임영웅과 안정환의 맞대결이 별표 별표 뭉쳐야 찬다 3분 별표 별표의 시청률을 견인하고 사회적 화제를 집중시킨 것은 두 인물이 가진 독보적인 서사와 제작진의 연출 전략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대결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의 드라마 별표 별표로 평가받는 이유를 세 가지 관점에서 분석합니다. 1. 장르의 충돌이 만든 진짜 경쟁의 밀도. 이 경기의 핵심은 별표 별표 음악의 영웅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스포츠의 레전드 별표 별표라는 이질적인 장르의 최고봉들이 오직 승부욕이라는 하나의 언어로 소통했다는 점입니다. 임영웅의 도전자 서사. 늘 환호와 완벽한 무대만을 보여주던 임영웅이 별표 별표 익숙하지 않은 환경 별표 별표인 그라운드에서 땀 흘리는 도전자의 모습을 보여준 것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전율을 안겼습니다. 그의 예리한 패스와 끈기 있는 압박은 별표 별표 무대 위 여유 대신 전사의 열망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고, 이는 시청자들이 그에게 새로운 감정 이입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별표 별표 진심으로 땀 흘리는 사람은 언제나 아름답다 별표 별표는 프로그램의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안정환의 본능 리얼리티.
안정환은 예능인으로서의 유머러스함을 잠시 내려놓고 현역 시절의 승부사 본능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시선, 잔디의 질감을 확인하는 몸짓, 단호한 한마디는 별표 별표 모든 상황이 연출이 아닌 진짜 싸움 별표 별표임을 시청자에게 확신시켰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몰입이 별표 별표 A매치 수준의 긴장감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이끌어낸 근원이었습니다. 이 성장 드라마의 완결, 서사와 감정의 진폭. 뭉쳐야 찬다 3분 별표 별표는 임영웅과 안정환의 과거 서사를 교차 편집하여 별표 별표 경쟁을 하나의 성장 드라마 별표 별표로 완성했습니다. 김호중과의 대비를 통한 극적 효과, 직전 질문에서 언급된 가수 김호중의 서사와는 달리 임영웅의 서사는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결승 별표 별표의 압박감과 별표 별표 축구 코트의 긴장감 별표 별표를 대비시키며 새로운 차원의 도전을 조명합니다. 제작진은 임영웅이 별표 별표 가장 빛났던 무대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가장 땀 흘리는 무대 별표 별표를 병치시키며 인간 임영웅의 성장 서사에 깊이를 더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마이크 대신 공을 잡고도 여전히 빛나는 사람임을 확인하며 새로운 히어로의 탄생을 느꼈습니다. 감정의 곡선, 경기는 별표 별표 웃음, 경기 전 유머, 별표 별표에서 시작해 도전, 임영웅의 중원 플레이, 좌절, 코너킥 실패, 그리고 별표 별표 전율, 종료 직전까지의 끈기, 별표 별표로 이어지는 감정의 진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승패라는 단순한 결과를 넘어 인간적인 과정 자체에 시청자가 깊이 공감하게 만들었습니다. 3. 대본 없는 감동이라는 새로운 예능 문법. 이 프로그램의 성공은 별표 별표 대본 없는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예능 문법을 제시했습니다. 땀방울과 숨소리의 리얼리티, 화려한 자막이나 억지스러운 리액션 대신 별표 별표 땀방울과 숨소리 별표 별표를 그대로 담아낸 연출은 시청자를 현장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처럼 자극 대신 진심을 택한 제작 방식은 별표 별표 시청자들에게 이것이 바로 진짜 예능 별표 별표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의 명언, 경기 후 임영웅이 남긴 별표 별표 노래든 축구든 결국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은 제 마음이 조금 더 커졌네요. 별표 별표라는 한마디는 승패를 초월한 인간적인 메시지로 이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가장 높은 가치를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